보내. 나 돈 없는데.
꼰대가 우리 학교 오면 학교 오면 난 학교 잘리겠네. 그래.
나는 절대 가만히 안 있는다. 어? 두고 봐, 내가 나중에 어떻게 하는지. 그 새끼들 똑같이 당해봐야 정신 차리거든. 똑같이.
아, 뭘 끝내 임마! 뭐 거기서 떨어지면 다 끝나냐?
난 이제 이제 좀 괜찮아지나 싶었어. 다른 애들처럼.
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 내가 어떻게 해야 변할 수 있을지 나도 모르겠단 말이야!
재밌었어요. 짱! 다음에 또 봐요. 재밌어요.
집에 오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. 나는 더욱더 지치곤 해. 나는 모퉁이 가게에서 담배 한 개 비워놓는 아이스크림.
기억 속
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.
갈래.